많은 것들을 좀 우리가 개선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고 대답을 듣는 오늘이기 때문에 오늘 약간 좀 비장합니다. 처음에 쭉쭉쭉
갈 수 있습니다.
필보 딱 긁어준 다음에 이벤트를 연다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. 그리고 마지막 이벤트 우리가 기대하지 못했던 게 또 오니까
지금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모든 거.
아니, 이렇게 주면 뭐가 남죠?
네.
뭐가 남아요? 유저가 남죠.
아, 그게 가장 중요해요.
예.
오늘 빈 면모예요.
아, 이거 뭐가 남습니까? 유저가 남지요.
아,
지금까지 기다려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한 그리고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번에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.
네.
네.
이거 좀 감동이었다. 근데 문제는 이걸 55분을 했다.
저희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바로 가보죠. 세상에 나쁜 입마장이 없다 코너입니다.
해야 돼요?
처음 중요하거든요.
아니요, 그거 왔어. 와, 대박.
이러면 아직.
아, 나비가 안 와.
제 기회를 한 번 더 드릴게요.
진짜요?
예.
나비 나비 나비.
제물
이봐! 이봐!
줘. 야, 네 것도 줘.
그냥 제 거 줄게. 어?
무지개 무지개 제발.
마재야, 네 것도 줘.
네,
긍정적으로 생각해주면 안 되겠니? 수미야, 네 것도 줘.
제 것도 드립니다. 너네가 욕먹을 거야. 내가 다 먹고 있잖아.
에이, 에이, 어머 설마.
아까 어머 어머.
어?
어머 어머 어머.
이거 설마.
진짜 문제죠.
세상에.
주겠지.
그냥 5개 받을게요.
저기요, 죄송한데 저희가 포기할게요.
저희가 포기할.
오늘만 우리 또 효짱님 보호 차원에서 준다고 하네요. 아.
와, 진짜로? 진짜로.
예.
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많이 달려왔잖아요.
네. 저희가 이제 언제 돌아올지는 몰라요. 돌아오긴 해. 예.
저는 여러분들의 힘도 필요할 수 있다.
여러분, 감사합니다.